이성의 친구도 생길 때이며 부부간에도 애정이 싹틀 때이며 안 좋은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세요. 안녕하세요. 명도선녀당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새벽에 안개가 자욱하더니 햇볕이 쨍쨍 따갑습니다. 자외선도 조심하시고 외출 시 양산이나 모자를 쓰시는 것도 피부질환을 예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오십사 세 칠십일 년 신해생 돼지띠, 그것도 하얀 돼지띠 분들의 성격과 성향, 그리고 어떻게 발자취를 남기고 살아가실는지, 갑진년은 어떻게 얼마나 좋은 일들이 찾아오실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십사 세 신해생 분들은요, 십칠 세에서 이십 세까지 학업에 성공하시리라 했고, 삼십 세 전후로 질병이나 가정에 우환이 있었으며 일찍이 초년의 투기사업은 실패수가 따르고 십오 세 이후에는 재주와 재물이 모이니 이때 성공을 하는 수이며 무엇이든 재산에 넘치는 지도자형입니다. 행동이 침착하고 동시에 열중하는 타입이며 매사 열중하여 매진하며 격렬하면서도 타인에게는 포근한 성격의 소유자들이십니다. 필요 이상으로 남의 눈치를 보다가 침착성을 잃기도 합니다. 신해생 여자분들은 성격이 활발하고 기지가 풍만하며 남을 보살피는 것을 좋아하므로 가정주부로서는 만점입니다. 돼지는 다산하는 동물로 자녀를 잘 양육하며 천수성을 타고 나서 장수한다는 의미도 있어서 올해 장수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 신해생 하얀 돼지띠님들은 백 세도 훨씬 넘겨 장수하시리라고 봅니다. 애정면에서는 남성은 가정에 충실하고 성격이 터프하고 왕성한 것 같이 일을 해도 역시 애정생활도 이와 같이 터프하게 합니다. 성품은 온화하니 한번 들으면 열 가지를 습득하는 천재들이기도 합니다. 칠십일 년 신해생 돼지띠들의 갑진년 하반기의 운세를 말씀드리자면, 남자들은 의식주가 풍부해지고 이성의 친구도 생길 때이며 부부간에도 애정이 싹틀 때이며 신해생 여자분들은 남과 구설에 휘말릴 일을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안 좋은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세요.
음력 유월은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오네요. 혈액순환기 계통과 당뇨 등 신장 질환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력 칠월은 이동, 이사, 변동수가 있겠고 해외에 나갈 일이나 멀리 여행 갈 수 있는 달입니다. 음력 팔, 구월은 가을에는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억지로 성사시키려 하지 마시고 순리에 따르십시오. 음력 시월은 실물, 손재수, 빼앗는 수를 조심하세요. 애인까지도요. 동지 섣달 음력 십일월, 십이월에는 이성 친구도 생길 수 있겠고 가정으로는 애정에 싹이 트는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이 예상됩니다. 갑진년 한 해도 승승장구하시고 신해생 하얀 돼지띠님들 사업 번창은 물론 걸음걸음마다 행복한 꽃길만 걸으시라고 명도선녀당이 천지신명님전 간절히 축원 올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애독자님들께 끝까지 사랑할 것을 다짐하면서 오늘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도선녀당이었습니다. 피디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